네, 안녕하세요. 매디슨바이크 송파점 쑤쑤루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 조립이 되어 있는 커스텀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추가 혜택을 드리는 이벤트를 저희가 구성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현재 보이시는 요 레이싱 그린의 406 wheelset, 그리고 NX 이글 11단 구동계가 들어간 이 자전거, 그리고 서킷 화이트 프레임에 451 wheelset이 들어가 있는 아펙스 12단 커스텀, 요 두 자전거 중에 한 대를 구매하시면 드리는 혜택을 저희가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그 혜택을 소개하기 전에 요 두 자전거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리면요. 요 서킷 화이트 같은 경우는 451 wheelset에 G3 패턴 wheelset이 들어가 있는 요 자전거고요. 구동계 같은 경우는 스램에서 나오는 아펙스라는 gravel bike 구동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12단에 크랭크는 46T고요. Sprocket 같은 경우는 11에 44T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서킷 화이트 프레임으로 커스텀을 해 놓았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켄다의 small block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비포장 도로나 거친 도로도 주행할 수 있게 그렇게 장착을 해 두었고요. 그 다음 앞에 저희가 스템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키가 그래도 조금 크신 분들을 위해서 스템을 달아 놓았고, 스템을 달아 놓았기 때문에 조향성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조향을 할 수 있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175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 같은 경우는 레이싱 그린 프레임에 NX 이글 11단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맥시스사의 빅대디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406 wheelset이고요. 타이어 두께가 많이 두껍기 때문에 승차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랭크는 50T, 그 다음에 sprocket은 11에 42T입니다. 금액은 130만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이 자전거 두 대 중에 한 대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가방, 메탈 레지던트 커뮤터 프론트백이라는 가방인데, 이 가방이 금액은 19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색깔은 베이지 색상, 올리브 색상, 그다음 옐로우 색상, 이렇게 세 가지인데, 지금 19만 9천원에서 이 가방을 같이 하시게 되면 50% 정도 할인된 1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도 당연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또 추가로 최대 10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 그리고 예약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면 저희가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매디슨바이크 송파점 쑤쑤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